여러분. 잠깐 지금 헤드셋으로 헤드셋으로 녹화하고 있습니다. 생방송은 아니고 잠깐 녹화 방송으로 녹화하고 있어요. 음, 아 지금 이벤트가 너무 많아서 지금 점심시간에 제가 잠깐 보기에는 너무 시간이 모자랄 것 같거든요. 일단 이따 저녁 때 제대로 보기로 하고요. 어, 간단하게 이제 이번에 이번 주에 이제 중요한 거 이제 아이템에 관련된 중요한 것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종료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 이번에 요게 생겼어요. 요게 자는 백 개 상자. 요거 그 요괴 단서로 사는 거거든요. 요거 많은 초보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. 아, 이거 사야 되는 거에 말아야 되는 거 사십시오. 사십시오. 여러분 뭐 복귀하고 한 한 달 이내에는 사실은 요괴 잔흔이 별로 안 필요하거든요. 근데 이제 여러분 파밍하고 이제 막 이제 아이템 업그레이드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엄청 모자라. 나도 지금 엄청 모자라거든요. 어, 요거 이제 그 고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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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앱 고유 융합석이든 세트 융합석이든 업그레이드 하는 데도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어떤 그 고유 픽? 고유 픽 이런 것들 뭐 나베 세트 아이템이나 아니 나베 고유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도 마음에 안 들면 좀 바꾸고 해야 되거든요. 변환하고. 그때 다 요괴 잔흔이 들어가요. 그래서 모자라. 그리고 뭐 여러분 뭐 초월하거나 이럴 때도 다 이게 들어가거든요. 특히 이제 에픽이나 태초 이런 거 초월하게 되면은 요게 되게 상당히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. 언제나 이제 모자르고 보통 이제 요괴 단서 통해서 이제 파밍을 할 수 있는데 한 판 하면은 한 보통 한 어, 이십 개에서 한 삼십 개 사이? 이십 개에서 사십 개 사이? 한 요 정도만 모여요. 되게 운 좋을 때는 한 사오십 개 정도 모이고 운이 보통일 때는 한 이삼십 개 정도, 한 판 할 때 이삼십 개 정도 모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한 개로 요거 백 개를 구할 수 있으면 되게 이득인 거야. 물론 이제 요거는 가면은 돈도 얻기도 합니다. 돈도 얻고 다른 재료도 얻기도 하거든요. 근데 순수 요괴 잔흔만 생각하면은 요게 무조건 이득이에요. 사십시오. 요게 근데 이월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여기 표시, 표기가 안 돼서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뭐 이거 여유가 되는 만큼 사시고요. 뭐 일단 던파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max로 다 채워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엔. 뭐 던린이 분들은 뭐 상황에 따라서 이제 사시되 한 열 개 정도는 일단은 사서 쟁여주세요. 어, 사서 이렇게 이천 개거든요. 스무 개 다 사면 이천 개인데 이거 다 사서 저거 해두십시오. 저는 여기, 여기 요, 형상화된 요괴 단서가 없습니다. 어, 경매장에서 사서라도. <laughs> 왜냐면은 이거 내가 왜 사, 왜 빨리 사려 그러면은 이번 달 얼마 안 남았어. 이번 달 지금 달랑 사 일 남았잖아요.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. 오 일이네. <laughs> <laughs> 이번 달 달랑 오 일 남았으니까. 어? 다음 달 되면 이거 초기화예요. 초기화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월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표기가 안 되고 있어. 이월이 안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한 열 개라도 좀 던린이 분들 돈이 좀 모자라도 열 개라도 좀 사주, 사두시고, 던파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뭐 max로 채워서 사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추가로 요 소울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소울도 지금 추가로 지금 추가로 여러분 더 살 수 있거든요. 이 개수를 늘렸어. 어, 개수 요거 이제 거의 한 요거, 요거 기본이 한 요게 이제 유니크 소울이 요게 월 삼백, 월 삼백 회가 원래 아니었을 거예요. 월 이백 회야. 월 이백 회인데 이것도 횟수 늘려줬고, 에픽 소울이나 이런 것도 횟수를 조금 늘려서 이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 늘려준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다 구매를 하십시오, 여러분. <coughs> 보관하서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요거 다 개수를 늘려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다 못 사더라도 이월 되는 개수 정도는 사주시면 좋고, 이제 요거 은화로 살 수 있는 거는 다 사십시오. 저도 소울 관련된 거는 이제 소울이 모자라서 다 못 사는데 은화 관련된 건 다 삽니다. 여러분들도 다 사기를 바랄게요. 저도 여러분 보는 앞에서 사겠습니다. 쉽게 쉽게 이렇게 사고. 아, 지금 이벤트가 너무 <laughs> 많아서 지금 정신이 없어. 아니 뭐 알아서 설명을 드리, 뭐, 화, 뭐 확인해서 설명을 드리려도 어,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요. 정신이 없고, 이따가 제가 저녁 때 이제 일 마치고 나서 이제 정확하게 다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나 한번 해볼까요? 요거 시크릿 어드바이스. 어, 요거 아바타 찾는 거거든요. 빨간 뿔이 있어요. 어드바이스 힌트 빨간 뿔이 있다는데 <laughs> 이 새끼야. <laughs> 빨간 뿔 내. <laughs> 얘만 빼고 다 빨간 뿔이잖아. <laughs> 찍어봅시다. 나는 근데 왜 남자 마법사냐? 여자 마법사도 아니고. 어, 음, 보통 이제 이런 거는 여러분 되게 예쁜 아바타를 좀 선호하는 걸로 기억하는데 좀, 좀 못생긴 거는 좀 그래. 그러니까 보통 요거나 요거나 요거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요걸로 찍어볼까? 아니었다. 아이씨, 젠장. 목에 도깨비 방울이 있대. 아, 도깨비 방울? 그럼 요건가? 어, 이거 별로 안 예쁜데. 아, 이거 목이 목, 아니, 야, 목, 아, 요, 요건가? 이게 도깨비 방울인가? 이거일 가능성도 있겠는데 얘는 아닌 것 같아. 이건가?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팔에 갑질을 차요. 아, 거봐. 거봐, 여러분 내 말이 맞잖아요. 보통 멋있는 아바타를 여러분이 선호하거든. 요거 아니면 요거라 그랬잖아. 요거 아니, 요거네, 요거. 요거네, 요거네요. 그쵸? 아, 됐습니다.
자, 어쨌든 간단간단하게 이제 그 요거 중요한 것만 훑어봤고요. 훑어봤고 이거 뭐 여러 개가 있는 건가? 어드바이스도? 어쨌든 여러분 이거 아이템 간단하게 이제 제가 사야 되는 거 설명드린 거니까 참고해서 사십시오. 저는 이따가 이제 오늘 던파 방송 할 거라 이따가 이제 밤에 던파 방송 할 때 뭐 추가로 이벤트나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둘러보죠. 아, 지금 너무 이벤트가 많아서 정신도 없고 지금 아, 요거 던파를 꾸준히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일해야 돼가지고 일찍 요건 녹화만 해서 헤드셋으로 녹화만 해서 올리고 이따가 저녁 때 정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득템하세요. 종료할게요.